한화 이글스의 조나단 페라자가 마지막 타석 후 기아 타이거즈 벤치를 향해 흥분하여 방망이를 흔들었습니다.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잠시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더그아웃을 나왔다가 심판의 제지로 돌아갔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문제는 페라자와 기아의 선발 3루수 김도영이 충돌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9월 5일 광주에서 열린 기아와의 경기에서 3에서 3동점. 8회 초 1, 2루 2사 상황의 페라자는 2루 주자로 있었습니다. 장진혁이 3루수 김도영 쪽으로 땅볼을 쳤고 2루에 있던 페라자는 2사였기에 전력으로 3루를 향해 달렸습니다. 이때 김도영과 페라자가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김도영은 공을 보고 움직였고 페라자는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어 김도영의 공 추적과 주루 경로를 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두 선수가 격렬하게 부딪혔지만 기술적으로 충돌한 쪽인 김도영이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장진혁은 3루 땅볼로 출루했지만 페라자가 주루방해로 아웃되며 이닝이 끝났습니다. 결국 김도영은 9회 초 수비 전 교체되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충돌 때 머리를 부딪혀 어지러움 증세로 교체됐다. 현재로서는 병원 검진 계획은 없다. 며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의도적일 수는 없었습니다. 페라자가 김도영과 충돌했다면 아웃으로 이닝이 끝났을 것입니다. 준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승리와 득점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에서 페라자가 그럴 이유가 없었습니다. 경기를 중계한 SPOTV의 이대형 야구 해설위원은 김도영은 유격수 쪽으로 공을 잡으러 가는 자세였고 페라자는 피하려고 했는데 경로가 겹쳤다 며 의도적으로 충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페라자도 충돌의 충격을 느꼈지만 일어나자마자 쓰러진 김도영의 상태를 확인하러 다가갔습니다. 페라자는 미안한 마음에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김도영을 바라보았고 김도영이 일어나려 할 때 등을 두드리며 유감을 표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김도영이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면서 사건은 끝난 것 같았지만 중계화면에는 기아의 손승락 수석 코치가 페라자에게 다가가 몇 마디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페라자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고 옆에 있던 한화의 양승관 수석 코치가 손 코치의 팔을 잡아 말리려 했습니다. 외국인 선수인 페라자는 손 코치의 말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을 수 있지만 그 뉘앙스는 쉽게 파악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양승관 수석 코치와 페라자의 통역사도 있었기에 손 코치가 좋은 말을 하지 않았다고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기아 측은 선수들이 페라자를 비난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페라자는 의도치 않은 상황에서 충분히 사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손 코치가 지적한 것에 여전히 화가 나 있었기 때문에 10회 초에 기아 벤치를 향해 방망이를 흔드는 충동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1사 후 장현식의 연속 3개의 슬라이더에 크게 휘둘러 삼진을 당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이 더그아웃에서 뛰쳐나왔을 때 상황이 더 심각해질 수 있었지만 그는 심판의 설명을 듣고 곧바로 떠났고 상황은 해결되었습니다. 한화 측은 페라자의 충동적인 행동이 기아 선수의 김도영과의 충돌에 대한 언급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아 선수단이 페라자에 대해 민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9월 3일 광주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김도영이 5회 말 타석에 들어섰을 때 상대 선발 투수 엘리에서 에르난데스가 던진 150km/h 직구에 왼쪽 팔꿈치를 맞았습니다. 김도영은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었지만 충격이 너무 커서 한동안 홈플레이트에서 무릎을 꿇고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김도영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어 검진을 받았습니다. 심각한 부상이라고 생각한 기아 선수들은 당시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도영은 2017년 이후 7년 만에 우승을 꿈꾸는 기아의 핵심 선수입니다. 김도영은 국내 타자 최초로 40홈런 마이너스 40도루 기록에 도전하고 있어 부상으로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의 승리입니다. 김도영은 기아의 우승 계획에 필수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김도영이 쓰러지면 기아는 민감해집니다. 실제로 팀 내에서 에르난데스의 빈볼 의혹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있어 사고 상황을 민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하루 뒤인 4일 빈볼일 수 없다. LG도 이겨야 하는 상황이고 도영이가 빠지면 최, 형우, 나, 성범이 있다. 김, 도영이가 홈런을 친 것도 아니고 그런 공을 던질 이유가 없다. 안쪽으로 던지다 보니 빗나간 것이다. 타자들은 항상 그런 일이 있다. 감정적인 것은 전혀 없다고 본다. 다행히 도영이가 팔보호대가 있어서 경기를 뛸 수 있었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본다. 라며 사건을 일단락 지었습니다. 사고 사건 이틀 후 김도영이 페라자와 충돌했을 때 기아 선수들은 더욱 민감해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의도적이지 않았고 페라자가 충분히 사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손 코치가 계속해서 과도한 발언을 해 서로의 감정을 깊이 상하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야구 경기 중 발생할 수 있는 우발적인 상황이 어떻게 더 큰 갈등으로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선수들의 안전과 팀의 이익을 고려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동시에 상대방의 의도를 오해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프로스포츠에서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간의 의사소통과 상호 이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 KBO 리그에서는 이와 같은 충돌 상황을 예방하고 발생했을 때 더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의 안전과 경기의 공정성을 지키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페라자 선수가 정말 억울해 보여요. 분명 의도치 않은 사고였는데 기아 코치진이 너무 과민 반응을 보인 것 같아요. 페라자가 사과까지 했는데 왜 그렇게 화를 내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선수가 마지막에 방망이를 흔든 건 좀 아쉽지만 그만큼 스트레스 받았다는 거겠죠. 기아팀이 김도영 선수 부상 때문에 예민해진 건 이해하지만 그래도 이건 좀 과하다고 봐요. 앞으로 이런 일 없이 페라자가 좋은 활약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한화 파이팅! 두 팀 다 이해가 가는 상황이네요. 기아 입장에서는 핵심 선수인 김도영이 또 다치는 걸 보니 화가 났겠고, 한화 입장에서는 의도치 않은 사고인데 과도하게 비난받아 억울했겠어요. 하지만 양팀 모두 감정적으로 대응한 게 아쉽습니다. 특히 코치진들이 더 냉정하게 대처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선수들의 안전과 함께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